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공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발주 후기를 가져왔는데요. 자, 이렇게 저는 발주를 하였고 이제 예서라는 애랑 공제를 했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얘는 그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포토카드인데 얘는 무광 재질이고요. 이렇게 진짜 예뻐요. 실제로 보면 무광 재질이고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저는 애즈랜드에서 발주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슬로건 발주했는데 제가 500장인가 했단 말이에요. 반반씩 해가지고 이 정도 막 진짜 예쁘죠? 진짜 얘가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예쁘죠? 지금 이게 OPP가 아직 안 와가지고 이제 OPP가 오면 다 포장을 할 겁니다. 다음 엽서를 발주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게 덮여가지고 색감이 진짜 예쁘죠? 얘가 아마 재질이 아트지였나? 그랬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진짜 예쁘죠? 그리고 제가 쿠폰을 발주했어요. 이렇게 발주를 했는데 예쁘죠? 스타드림 재질이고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쿠폰까지 발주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영상 마치겠고, 이제 이거 제 물품들은 그 출처 남기실 때 공빈님, 예서님 출처, 공동 출처라고 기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